만약에 이번 라운드에서 리썬즈가, 근데 리썬즈가 지금 선불로 시작했을 때는 라운드를 세트를 내줬었거든요.
예. 예, 매치 포인트 끝에 라운드를 2세트를 내줬었는데, 과연 그래도 이제 리썬즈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인터뷰를 했습니다만, 방심을 하다 졌다.
네.
예, 좀 그런 면이 보였거든요.
네.
일단은 과연 이번 4세트에서는, 예, 방심을 안 할 수 있을지, 예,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예, 기대가 됩니다. 일단은 현재는, 예, 저희가 간 팀이 다 졌어요.
네.
예.
<laughs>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 지금 FT 선수분들이 아마 방송 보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리썬즈가 오늘 경기력을 봐서는 상당히 정말 내일 경기도 상당히 팽팽할 것으로 보이거든요.
네.
<laughs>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리썬즈는 지금 어제도 경기를 했고 오늘도 경기를 했고 내일도 경기를 하기 때문에 좀 체력적으로 힘들기는 하겠지만 지금 분위기가 상당히 좋고 지금 선수들이 5명이 다 전부 다 잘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거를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반면에 지금 FT는 어제도 쉬었고 오늘도 쉬었거든요.
그렇죠.
네.
약간 좀 대회, 그러니까 뭐 클랜전을 하긴 하겠지만은 어떤 그 대회감이 좀 떨어질 수 있다는 게 좀 FT가 불안 요소라면 불안 요소예요.
네. 지금 그러면 바로 준비되는 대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채팅창 다 보고 있다. 비매 욕하거나 비매너 하면 강퇴한다.
<laughs> 네, 지금 기다리시는 동안 화면 밑에 추천이랑 질찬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고, 추천 이번에는 100개까지, 아, 1000개까지 가죠.
예, 추천, 예, 이거 추천 1000개까지 가야 돼요.
경기 중에는 추천이 안 올라가니까 지금 우리 시청자분들 또 재밌는 경기 보셨으니까 화면 밑에 추천이랑 질찬 한 번씩만 지금 클릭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예.
지금 한번 가죠.
네.
1000개까지 고고. 오, 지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시청자분들 지금 완전 힘내고 있는데, 지금 선수분들도 힘내고 있는데 시청자분들도 힘 한번 내주시면은 또 응원하는 팀이,
오! 예, 추천 완전, 예. 네. 예, 저희 또 밥도 안 먹고 지금, 예, 해설하고 있거든요.
네, 가요?
예. 은빛 달래가 안쓰럽다 생각, 오!
힘냈나요? 지금 힘내기 바로 직전.
오! 998!
<laughs> 지금 시청자분들 완전 힘내기 직전인데, 한 번 더 클릭하면 완전 올라가 있을 것 같은데.
예.
기대, 기대.
<laughs> 아, 1000개 돌파.
짠! 오, 우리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와, 시청자분들 힘 완전 냈는데요. 와, 그리고 일단 경기를 볼 때에는 추천이랑 질차를 못 하거든요. <laughs> 경기에 집중해야 되니까.
그렇죠. 아무래도 경기에 몰입을 하다 보니까, 예, 당연히 못할 수밖에 없는데, 그거는 뭐 이해를 합니다.
네. 네, 지금,
근데 이제 경기 준비를 하고 있는 거니까, 예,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추천이랑 즐겨찾기를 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고, 예, 선수분들도 경기 준비 다 된 것 같죠?
네.
예, 4세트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팀보가 좀 튕긴 듯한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선수분들이,
그리고 지금 일단은, 지금, 예, 신지호 선수가, 예, 빠지려는 것 같죠?
지금 지금 이 1호를 껴라는 말이 지금 신지호 선수가 이제 초반에 저희가 잠깐 얘기를 했을 때 좀 아직까지 네, 몸 상태가 안 좋다고 말을 했었는데 근데 일단 레디는 했거든요.
예. 예. 몸 상태가. 일단 그냥 하나요?
네.
오. 일단은 혹시라도 이제 5세트까지 가게 되면은, 예, 신지호 선수가 빠지려는 듯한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네, 일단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4세트. 제 리썬즈와 퍼플의 4세트 경기. 일단 선불로 다시
아, 지금 대기했는데 안 껴준다고 해요?
네, 제가 안 껴준 게 아니거든요.
예, 지금 투덜 부리고 투덜대고 있어요, 지금.
<laughs>
예, 215 선수.
지금 이제 신지호 선수가 몸이 안 좋을 경우에
예, 지금 대기자로 이제 청각 선수가 와 있는데, 예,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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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대회 체질인가요?
네, 지금 슬프다고 하는데 완전 지금 저 선수는 리그 하는 거 상당히 좋아해요.
예, 뭐 대회 나오는 거 상당히 좋아하고,
일단 발광 푸시를 내려갔는데 그걸 좀 예상을 한 듯한 그런 모습.
네, 일단은, 지금, 예, 한 명을 기세 좋게 잡고 시작을 해가지고, 예, 퍼플, 예, 지금 일단 저희가 가는 클랜 다 졌거든요. 예, 그 징크스라면은, 예, 이번 경기도, 예, 퍼플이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손대한 필 됐고,
네, 지금 어디 있는지, 지금 위치까지 발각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머리 먹히는데 지금 실키 선수가 와,
아! 와, 실키 스나이퍼 완전 손 풀렸어요!
손도 풀렸고 지금 좀 약간의 낚시였나요?
어? 예, 근데 이성민 스나이퍼가 지금, 예, 실키 스나이퍼 딴 거는, 예, 그래도 어느 정도 이성민 스나이퍼가 살아나고 있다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어떤, 예, 리선즈와 어떤 퍼플의 둘 다, 예, 긍정적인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첫 라운드를 누가 가져가느냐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만약에 여기서 퍼플이 내주게 된다면, 만약 지금, 예, 퍼플은 지금 게임, 예, 여기서 경기를 내주게 되면 바로 끝나기 때문에, 예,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 그래서 첫 라운드가 상당히 중요한데, 지금 이 유리한 상황을 이겨낼 수 있을지, 예, 일단 신지호와 소니가 남아있는 리선즈를 일단은 잡아낼 수 있을지 일단은 기대가 됩니다.
진짜 어디를 가도, 어디를 들어와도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쏘니 선수가 떡하니 지키고 있고.
네, 근데 예, 지금 소니, 신지호 선수가 약간 컨디션이 안 좋기 때문에, A 사이트로 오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B 사이트 오다가 쏘니 선수한테 다운이 됐고, 이성민 스나이퍼 어딨죠?
지금 B로 백업도 와 있거든요.
예, 이렇게, 뭐, 그렇게, 뭐, B 사이트, 뭐냐, 센스 선수가, 예, 피가 많이 없었나요? 그래서 이제 B 사이트로 미끼를 던져주고, 예, 이성민 스나이퍼가 A를 가는, 와!
오, 이성민 살아나는데요, 진짜?
예, 일단 하지만 지금 1대1이고, 예, 쏘니 선수가 폭이 있다면은,
근데 폭은, 좀 전에 깠으니까, 박스에다.
예, 예, 그렇죠.
네.
B에 박스폭을 깠죠.
일단, 지금 총알이 안 나가요.
네, 예, 이 변수가, 완전 변수인데요, 이거?
네. 하필이면 지금 총알이 안 나가면서.
와, 이거, 예, 여태까지는 리선즈 쪽으로 많이 웃어줬었는데, 오, 일단 총알이 안 나가면서 일단 이게 어떤 변수가 될지.
네.
이게 클전에서도 간혹 가다가 나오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하필이면 지금 상황에서 총알이 안 나와가지고 만약에 쏘니 선수가 여기서 세이브를 당하게 되면 오, 네.
예. 오, 하지만 또 침착하게 역시나 쏘니, 와, 역시나 경험 많은 선수답게, 예, 저렇게 총알 안 나갔을 때 멘탈이 고정되고 안 흔들릴 수 있는 거는 진짜 역시나 경험이거든요.
침착하게. 예. 네, 일단은 좀 정말 침착했어요.
와.
그 컨디까지 걸어가는 그 상황도 상당히 침착했고.
예. 그렇죠. 아까는 이제 그 한 끗 차이가 뭐냐. 아까 그 퍼플과의 경기에서,
<laughs> 아니, 근데 보고 있냐 저게 사실 유행이에요.
예.
근데 학범 선수가 누구죠?
예, 그 무한도전에서 나오는 거죠. 학빈이겠죠. 프레임, FT의 프레임 선수.
네, 프레임 선수는 학빈 선수인데 지금 학범 선수라고.
예.
아, 그런가요?
별명이겠죠, 별명. 예.
네, 보고 있냐고.
예. 그러니까, 아까 다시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잘려 먹었어. 아유.
아, 죄송합니다.
예, 다시 얘기를 하려면은, 그 쏘니 선수는 그 컨디스나에 있을 때 방금 침착한 샷을 보여줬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퍼플이 아까 그 2세트였나 기억은 안 나는데, 그 경기, 그 상황에서는 권총으로 들이대다가 실키 스나이퍼한테 역으로 당했었잖아요.
네, 아.
그 어떤 그 한 끗 차이를, 예, 이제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예, 좀 늦어졌고요.
오, 지금 손대한 선수 B입구에서 지금 다운이 됐고, 지금 쏘니 선수가 지금 존나 못 올라갔는데.
네. 오, 잘 박아요.
오, 예.
지금, 퍼플도 지금 샷이 정말 좋아서.
네, 퍼플 라플들도 다 잘해주고 있고, 이제 이성민 선수까지 손 풀렸거든요.
예. 네. 지금 1라 1선을 내줘서 근데 조금 불안할 거예요. 여기서 완막을 당하면 경기가 바로 끝나는 그런 상황이라, 일단, 그래도, 예, 퍼플, 예, 힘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빨리 라운드를 가져가서, 예, 조금 이제, 예, 심적 여유를 갖는 게 중요한데, 여기서 라운드를 못 따면은 답이 없거든요.
오, 지금 쏘니 선수 피가 완전 1이 됐고, 지금 실키 선수가 백업이 와있긴 하지만,
와, 그렇죠. 예, 지금은 설이 중요한 게 아니고, 예, 일단은 잡아야 돼요. 예, 세이브.
일단 라운드가 상당히 중요한데, 일단 안 잡고 있거든요.
예.
오, 지금 A설,
근데, 에이, 오, 이거는, 그렇죠.
이거 각계격파 당할 수도 왜냐하면은 지금 A로 가, 오, 그래도 일단 설은 됐습니다.
아, 그래도, 예.
오, 지금 실키?
와, 이거 큰일 났어요.
오, 이것도 세이브를 당할 수 있을 듯한.
근데 그나마 지금 위치 확인이 안 됐다는 건 지금 퍼플 그나마 다행인 건데, 오, 위치 확인 됐어요. 이거 실키 스나이퍼 피가 많기 때문에,
오, 상당히 권총도 침착한데요?
예, 지금, 예, 하지만 지금 개피됐고, 여기서는 이제 퍼플이 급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급한 것은 리선즈기 때문에 기동 플레이 충분히 해야죠.
와,
와, 그렇죠. 이런 게 한 끗 차이인 거예요. 이제 평소 같은 이제 일반 선수분들 같은 경우는 당황을 해가지고, 예, 이제 개피를 쳐놨으니까 저걸 잡으러 가겠다고 먼저 들이가다가 이제 세이브를 당한 그런 상황이 많이 연출이 되는데, 지금 같은 이제 드록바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예, 침착하게 기동 플레이를 통해서, 예, 어차피 C4가 설치가 된 상황이니까, 예, 침착하게, 예, 라운드를 따는, 와, 역시나, 예, 퍼플과 리썬즈 플레이오프 올라온 팀들답게 아주 멋진 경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일단 진짜 퍼플이 첫 번째 라운드를 서열전까지 내줘가지고 세이브까지 당한 상황이라서
네. 그렇죠. 예, 상당히, 예, 암울할 수 있었는데, 이번 경기, 이번 라운드까지 내주면, 예, 다행히 바로 라운드를 쫓아가면서 일단은 한숨 돌린 그런 상황이고, B 사이트!
오, 지금 삐고 보였거든요?
예, 일단 소니가 1.4를 계속해서 쏴주고 있고, 일단 이성민 스나이퍼가 조금 살아났다는 게 지금, 예, 지금 뭐냐, 퍼플 쪽에서는 다행인 상황이고, 예, 충분히 역전 가능하거든요.
와, 지금 5대5 상황. 일단 시간을 이번 라운드에서는 조금 끌어주면서 퍼플 원래 모습을 진짜 찾아가고 있는데요.
그렇죠. 예. 또, 더군다나 이제 마지막 세트일 수도 있으니까, 예, 퍼플에게는.
오, 지금 B를 들어왔는데 일단 와, 손대한의 샷발과 소니의 포.
네, 와.
이렇게 되면 이번 라운드는 좀 힘들 것 같고
네, 근데 지금 B 사이트를 간 다음에, 뭐죠?
B랑 2층에 동시에 온 게 아니고 B가 너무 빨리 죽었나요?
지금 예. 예, 지금 약간 좀 오더가 근데, 예, 조금 약간 애매했던 것 같은데, 일단은, 예, 뭐, 이성민 선수가 한 명 잡아내긴 했습니다만, 일단은 4대2 상황이고, 예, 쉽지가 않습니다.
와,
와, 신지호의 또, 예, 먼거리, 원거리 헤드까지.
네. 와, 이렇게 되면 와, 이거 리썬즈 쪽으로 점점 내일 FT와 경기를 할 클랜은 지금 리썬즈 쪽으로 점점 분위기가 가고 있어요.
네. 예, 퍼플 여기서 하지만, 예, 4세트를 만약에 가져가면 5세트를 선불로 가져가기 때문에 4세트만 따면 될 것 같거든요. 예, 퍼플 입장에서는. 예, 근데 이 4세트가 진짜, 예, 퍼플에게는 최대의, 예, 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배고파 죽겠네요.
일단 소니 선수가 이성민 선수를 제압을 해주면서 일단 B 쪽에서 계속해서
예, 네, 일단 2층 쌍둥이였던 것 같기도 한데, 뭐 2층에서, 예, 잡은 모습이고,
역시나 지금 리썬즈 상당히 여유가 있어요.
네, 예, 뭐 들이대는 거나 아주 자유분방하게, 예, 들이대주고 있고, 지금 신지호 선수 들이대고 싶어서 지금, 예, 지금 들이대고 싶어 죽겠는데 지금 꾹 참고 있는 모습이 아주 역력하거든요.
<laughs> 네, 들이댈까 말까 생각을 하다가 지금
예, 평소 같았으면 벌써 들이댔는데, 예, 일단 리그다 보니까, 예, 안전하게 하는 모습이고,
일단 실키 스나이퍼. 정말 실키 스나이퍼도 그렇고 이번에 리그에 나온 스나이퍼들의 활약이 정말 그동안에 이제 정말 스나이퍼라고 하면은 몇몇 안 되는 그런 유명하신 분들밖에 안 보였는데 이번 저희 리그에서는 캐스퍼 스나이퍼도 그렇고 이성민 스나이퍼도 그렇고 예, 실키 스나이퍼도 그렇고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렇죠. 예, 뭐 실키 스나이퍼는, 예, 원래 잘했던 분이고,
네, 네,
상당히 좋습니다. 또 이제 피로 세컨 스나이퍼도 상당히 좋고요.
네,
상당히 이번 리그에 스나가 두각을 나타냈었는데, 일단은 준 플레이오프와 플레이오프에서는 그렇게 스나들의 활약이, 예, 그렇게 뛰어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역시나 이제 큰 경기다 보니까, 예, 그런 것 같은데, 어쨌거나 그래도, 예, 실키 스나이퍼 이성민 선수가 초반에 약간 말렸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풀린 그런 느낌이거든요.
네, 네.
그래도 뭐 4세트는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설점도 동점이기 때문에 이거 상당히 퍼플 입장에서는 한 3라운드까지는 그래도 좀 따져야 될 것 같은데.
네. 예, 근데 저렇게 쏘니 선수가 뭘 자꾸 이렇게 재면서 이렇게 롱폭 대기를 하는데 저런 모습을 자주 보이거든요.
네.
예, 저 롱폭을 깠을 경우에는 뭐가 좋은 건지, 그거를 이제 나중에, 예, 개인적으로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는데, 근데,
오, 지금 쇼도바. 와, 일단 라미 선수도 오늘 상당히 잘하고 있고.
예, 지금 라미 선수가, 예, 실키 스나이퍼 마저 다운을 시킨다면은, 예, 아, 근데 지금 실키 스나이퍼가, 예, 녹강에 갇힌 와중에도, 예, 침착하게 폭으로서, 예, 제압을 다 한 상황이고, 아, 지금 리썬즈 청각 선수가 설명을 해줬어요.
오. <laughs> 네.
슈담, 롱 다 터지는 폭이래요.
그게 다 터지는 건가요?
예, 그런 게 있어요?
저 이제 롱 쪽에만 터지는 그런 폭인 줄 알았는데 쇼다피랑 롱까지 다 터지는 그런 폭이라고 합니다.
오. 예.
저 재는 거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한 번 더 보여주실지.
예, 오. 그렇죠. 일단은 뭐, 예. 그런 게 일단 연구라는 거예요, 연구.
네.
아.
<laughs> 연구원인가요? <laughs> 서든 연구원?
예, 거의, 예, 서든 연구원, 예, 지금 쏘니 선수 취직했고, 아, 무슨, 예, 아, 다, 예.
<laughs> 아니, 청각 선수가 원래 이제 신지호 선수가 아플 경우를 대비를 해가지고 지금 후보 선수로 나오려고 대기 중이었는데 그냥 시작이 되는 바람에
예. 그렇죠. 뻘쭘한 상황이 됐고, 일단은 그 리썬즈 성각 선수가 그래도 상당히 어떤 욕심이 있거든요. 예, 스타가 되고 싶은 욕심이 있기 때문에. <laughs>
<laughs> 아니, 이번에 방송 진출하면서 저 스타 됐다고 자랑했는데 아직까지는 아직 TV에 안 나왔기 때문에 일단 과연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볼게요.
예. 예. 네. 네, 또, 예, 거기 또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그렇게, 예, 멋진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일단 상당히 조용하고 지금 4라운드째이기 때문에 이번 라운드까지도 따지 못하면 리썬즈의 기세가 상당히 지금 세거든요.
네. 네, 퍼플은 반드시 라운드를 조금 더 딸 필요가 있는, 예, 퍼플이고요. 제 A side, 오!
오, 지금 A 상당히 많이 보였어요.
지금 좋죠? 예, 근데 지금 예, 쇼폭대기를 해가지고, 와!
하필이면 쇼폭대기와 롱포까지.
오늘 리썬즈가 어떤 그, 오,
와, 신지호 선수 이거 마지막 경기 안 했으면 상당히 억울할 뻔했는데요.
그렇죠, 예, 괜히 청각 선수가 나왔으면은, 예, 뭐 청각 선수가 못하는 건 아니지만, 예, 상당히 신조 선수가 억울할 뻔했고, 어쨌거나 일단은, 1라 노설이거든요, 퍼플이.
네, 지금 네.
예, 지금 이제 1라 1설만 내주면 바로, 예, 짐 싸갖고 가야 되는 그런 상황. 엄청난 위기에 놓인 퍼플입니다.
네, 퍼플은 그래도 이제 그 전에 경기들에서 오답을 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으니까 그걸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한데, 오, 지금 바로
그렇죠. 예. 예, 지금, 근데, 예, 지금 리썬즈는 초반에 조심해야 돼. 퍼플은 초반에 조심해야 돼요. 예, 초반 러시 이렇게 올 거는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초반 러시 상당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지금 컨디 스나죠? 지금 이성민.
예, 상당히 왔다 갔다. 예, 상당히 저러면 진짜 솔직히 짜증나거든요.
오!
직구,
오! 오, 적절한 직구와 지금 라미 선수의 샷.
지금 쏘니 선수까지 예, 역시나 이제 퍼플의 블루가, 예, 강력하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거, 예, 좋습니다. 지금 뭐 퍼플이, 예, 라운드 여유가 없기는 하지만, 예, 상당히 좋은데, 실키 스나이퍼가 기역자에서 그냥 대기로서, 예, 이성민 땄거든요.
이거 실키 스나이퍼가 제가 어제부터 진짜 저희 리그에서 제일 두각을 나타냈던 스나이퍼의 싸움에서 상당히 센 선수가 캐스퍼 스나이퍼였는데, 캐스퍼 스나이퍼를 어제 싸움이 상당히 많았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실키 스나이퍼가 상당히 큰 경기에 강한 것 같아요. 예, 상당히 어떤, 그런 어떤 빅 경기들에서 활약을 정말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지금 실키 스나이퍼고, 아, 일기폭을 깠는데 이거 끝나겠는데요, 경기.
와, 이대로 경기가 끝나면서 와, 리썬즈와 챔피언 결정전에 진출을 하게 되면서 리썬즈와 FT의 경기가 내일 또 7시에 있겠습니다.
아, 마무리가 됩니다. 와, 리썬즈가 챔피언 결정전에 진출합니다.
이거 내일도 상당히 재미있을 것 같은데 일단 시청해주신 분들, 재밌게 또 보신 분들은 화면 밑에 추천이랑 질찬 있으니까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네.
와, 진짜 실키 스나이퍼가 내일 또 어떤 활약을 해줄지 그것도 상당히 관건일 것 같고, 일단 스나이퍼와의 대결이